그 어머니 핸드폰을 펴주시고 그 저거를
안녕하세요, 고객님. 오늘도 안전운전하세요. 녹화를 시작합니다. 운행 녹화 모드입니다.
그래 고맙다 어머니.
내일 비 온다 했어?
일기예보가 내일 비가 온다 카네. 그래가지고 충청도하고
이제 와야 돼.
그래가지고 오늘은 날씨가 꾸물꾸물하고 전화가 왔습니다.
에헤. 예.
있어?
예, 이제 끝나고 이제 가는 길입니다. 그런데 저 우리 아파트 장날이라서 그거 가서 그 튀김 좀 사가지고 가려고 가고 있어요.
차 왔어?
예, 막 왔어요.
아, 그래?
당신 호수공원 산책하고 오셨어?
어, 한 바퀴 더 하는데, 아유, 힘들어.
예. 그, 걸어갔다 걸어오니까 힘들어요.
어,
나 전화하려다가 주무시나 싶어서 안 했는데. 예. 예.
어, 알았어.
예, 좀 이따 갈게요. 예. 네가 왔나 싶어.
그래가지고
걸어갔다 걸어오기 힘들지, 이제는. 그래도 매일 조금씩 걸어야지. 안 걸으면 안 되지.
그렇지.
이게 추어탕 제대로 하나.
글쎄 모르지 뭐 잘 할란가. 야, 여가 추- 추어탕집이 있는가?
새로 생겼네.
그래 오늘은 혼자 하느라 힘들었어 어머니?
응. 아니, 청소하고 난 거야.
아, 그래, 엄마가 만날 그 의자에 앉아서 쉬고 있는 건가? 아,
오 분 전에 이제 나왔지. 조순자하고 오 분 전에 아유 언제 갑시다. 거기까지 나오면 한 이, 삼 분 걸리, 한 오 분 걸리네.
뒤에 버스가 있구나. 버스가 뉴스에 무엇이 있자고 버스가.
재생 타이어를 써가지고 막 고속도로 가다 막 터졌다 그래. 그 재생 타이어를 써서 그렇다.
음, 아, 그것들이 말이야. 그랬나? 얄궂어라. 그래가지고, 그래가지고 뉴스에 무엇이 파업을 하네 마네. 그렇다, 그래 말이다. 그래, 어제 아바이한테 얘기했어? 당신이 왜 그랬어? 한마디 했어, 아바이한테?
그럼 이것저것 눌리기는 그거 특수문자 차단이라고 돼가 있더라 할게네. 모르지 왜 그랬는지. 그러니까 덮어놓고 이것저것 눌리면 안 됩니다. 그래 어떨 때는 한 번은 뭐 삭제할 거 삭제한다고 정리하다가 몽땅 다 삭제가 돼버가지고
아이고,
그러니까 새로 또 찾아가지고 또 하니라고.
어, 뭐 전화번호부?
어 그런데 기계를 잘 알면서 저 핸드폰은 영 잘 모르시네.
그러게 말이다.
나이 탓도 있고 한가 봐.
음, 아이고, 그, 그러면 안 되지. 그게, 그거 하다가 실수로 막 삭제하면은 그 마음이 아프거든, 그게.
몽땅 삭제가 돼가지고 막내 삼촌도 뭐 전화번호 모르고 뭐도 모르고 해서 나도 뭐 만질 줄 알아야 왜 보지. 뭐 뭐 몰라. 이제 저쪽에서 한번 오면은 이제 되는 거지.
그래 말이다.
그리고 이제 이게 연락처는 저장을 해가지고 이렇게 해놔야 되는데 그것도 해놓지도 안 하고 오면 이건 누구지? 이건 누구지? 자기한테 온 전화 내가 웃지 않아. 이건 누구지? 누구지?
그 엄마는 번호를 다 외워?
외우는 게 아니라 나는 이제 저장을 해놨으니까 이제 응 알지.
아, 그러니까 알아, 바로. 어,
그리 자주 오는 번호는 박씨하고 자주 오는 번호는 저장을 해나가 해, 내가 그럴 때도 보고 하고 하면 되는데.
응. 그러게 말이다.
그것도 핸드폰 가르쳐주는 좀 하면 좋겠는데 한 번 하디만은 모두 어려워해 뭐해 영감 할마시들이 어려워해서 못 하더라고.
응,
그러나는 인원도 얼마 안 되고 인원이 한 이십 명은 돼야 케이티에스 서비스가 나오는데
응, 그래. 응.
하다가 중간에 보면 막 끝까지 하지도 못하고 폐쇄됐던지.
그러게 말이다. 그 노인네들이 그런 거 잘 모르고.
음, 기계치를 몰라.
응. 나는 튀김 한 서너 개?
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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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김말이 그것만 할래?
어, 그래, 김말이. 빵하고.
고구마 하고 안 하고 그런 건 안 하고. 음.
뭐, 그, 그것도 뭐 한두 개 하든가 뭐. 그래.
다섯 개 삼천 원인가 여섯 개 삼천 원인가 그렇거든.
아, 싸네.
새우하고.
어, 그래. 먼저 가시오. 이 차가 먼저 갈라, 먼저 가시오.
그래, 보내주고 그래. 뒤에 또 온다. 그래. 에, 이, 이, 니, 니는 우리 뒤에 온나?
먼저 가시오. 저 또래 주변은 요새는 안 가는가?
음, 일부러 가야 되니까.
응, 잘 안 가게 돼?
저 빵이 또 은근히 비싸다.
어, 그래. 그렇다. 그것도 다 올랐지.
그래, 그 밀가루로 하는 게 뭐 그래 올라가지고 세상에 냉면이 만 사천 원 한다고 뉴스 막 나왔더라. 아이고, 참, 그 밀, 그, 그, 모밀인지 밀가루인지 그거 하는 그거 가지고
무엇이라 냉면이 얼마라?
만 사천 원 한다고.
음, 만 사천 원.
구천 원 하는데도냐. 서울은 만 사천 원 받는가 봐.
아이고야.
그러니까 너무 받는다고 막.
어머니 이거 문자가 오면 띠리리 소리 안 나나?
어, 나는데 내가 미처 못 봤어.
소린 들었어?
못 들었지. 그러니까 이제 그 청소 다 하고 빗자루 이제 일 교실로 갖다 주고
응.
수도꼭지가 이리 돼가 있었는데 이리 돼 있다고 그 일 교실 선생이 와서 보고 막 가는데 네가 들어왔다. 그래가 내가 앉아서 이제 열어 볼락 하는데 이제 네가
아, 그래. 그래, 소각장에 반대한디요?
반대해야지.
그래, 반대.
오월 장미꽃이 피는구나.
가자, 자, 그래가지고 저 노란 버스도 있고, 그래, 어디를 그래 다 가는가.
네 박스 만 원?
으이샤, 우리는 우회전. 저다 장미가 저게 빨간 꽃이지.
음, 오래 장미꽃 피자.
저게 조화가 진짜다.
진짜 생각지.
진짜로. 예. 그, 저것도 다 돈 들겠네?
그렇지.
그럼 다 저 관리비에서 다 가는 건가?
그렇겠지. 심어놓은 게 이제 해마다 피는 거지.
얘는 관리비 얼마 내는 거야, 한 달에?
공동 전기료하고 뭐 그런 거 다 관리 넘지.
한 오만 원 하나? 넘어?
관리비 뭐 공동 전기료하고 뭐 하고 한 이십만 원씩 나오던데 전에 영민이네 보니까.
아, 이십만 원 한 달에?
음,
아이구야.
공동 전기 수도 뭐 그런 거 다 포함되니까. 엘리베이터 비도 다 있고.
어, 그래 말이다.
생선 있으면 자반 하나 사야 되겠다.
그것도 만만치 않네.
그럼 평수 넓으면 또 더 많지.
아이고, 아, 평소 넓을수록 더 많이 내야 돼?
그렇지.
가만있어, 어머니 저 앞에 세워드릴까?
음.
내가
그럼 주차장 갖다 놔야 되지.
어,
그래. 어?
아이,
저기서 나오고 저기서 나오고. 어이샤, 으이샤, 으이샤, 으이샤.
자,
자, 내가 내리고 이거 니가 하나.
아, 그래.
가보자. 그래, 어머니. 아이고, 아 새끼들하고, 옆인네들하고.
생선 장사는 오늘 또 안 나왔네. 매일 나오는데 오늘 안 나왔다네.
아, 그래.
자반 하나 살라 했더니.
어디 갔는가?
글쎄 집안에 무슨 일이 있나 보지. 하여튼 저 튀김하고 떡볶이집이 제일 바글거린다.
에헤, 아, 그 인기가 많구나.
돈 벌겠어. 어.
아, 아, 그래.
간식거리로 좋거든. 떡볶이, 오뎅, 튀김.
어, 아, 그래 말이다. 으이샤. 그래가지고, 으이샤.
어이샤, 이샤.
여 초등학교는 큰가?
크지도 않아.
그래? 학생 수 안 많아?
그래, 그 저게 체육회 할 때도 운동장이 좁아서 일, 이, 삼 학년 하루 하고 또 사, 오, 육 학년 하루 하고 이러잖아.
아, 아, 그래 말이다. 아니, 그 저번에 아들은 소풍은 어디로 갔다 카노?
다 차 타고 청주로 나가고 안 그러면 천안에 그 상록수 가는 그 <clears throat> 테마파크가 있거든.
아,
그 그리 가고 한다.
아, 아,
유치원 아들은 어린이집 아들은 호수공원 갔지. <laughs>
아, 그래.
아,
<coughs>
여는 무슨 공사를 하는가?
길바닥도 다 헐어가지고 또 새로 받고 이상한.
아, 그래 말이다. 아이고, 꼬맹이들이. 아, 새끼들이. 그대로 간다고. 그래, 어머니. 아이고, 나 이거, 저, 가만 있어, 이거. 이거 드릴까, 사탕?
와.
사탕?
아까 이거 먹었다, 빨간 것도.
빨간 거 좀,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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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,
아이고, 빠졌다. 가만히 있어.
아이고. 네.
아야.
전방에 과속 방지턱입니다.
그래, 그린마트는 갈 일이 없고.
음, 다음 주에 가야지.
그래, 요, 요, 이 사람들 장사 잘 되고, 아이고, 돈,
여기가 이제 부녀회에 자리세를 내잖아. 한 달에 얼마씩.
아하, 그런 게 있구나.
그래, 자리세 내야. 수도물을 땡겼으니까 그, 그 수도 요금 올라가잖아.
음,
그러니까 자리세를 내야지.
음, 음. 그러고, 마진이 몇 퍼센트 남는가?
글쎄 모르지.
한 이십, 삼십 퍼센트 남는가?
많이 팔면 남겠지만 많이 못 팔면.
그래 말이다. 아이고, 그래. 아니, 요새 경기가 안 좋다 카디.
그래. 경기가 많이 안 좋지.
아, 그래 말이다. 오늘은 별로 안 더워서 다행이다.
음.
전방에 높이 제한 구간입니다. 제한 높이 사 점 팔 미터입니다.
그래, 버거킹 안 들리고 바로 집으로.
음. 김창욱이가 또 오는구나.
김창욱이 누구?
그, 저, 강사.
아, 그래, 강사.
저것만 제주도 사는데 저것만 이야기 되게 하지, 잘.
아, 여기 인도 식당은 아까 가본, 가봤지. 그래, 말이야. 아이고, 그래. 그 오늘도 혼자서 청소하느라 힘들었겠네. 아, 그래. 바람 불리다.
으이샤, 통과, 통과.
의자가 빨리 가잖아, 말이야.
음.
힘내서 가자.
으이샤, 계속해서 가자 말이지.
음,
내가 탈 때는 그래야 된다.
그래, 말이다.
빨간불 나면 빨간불 가고 해야 되지.
음,
혼자 맡겨 놓으면은요, 안 된다.
<laughs> 큰일 나.
어디로 가?
몰라.
어, 나이가 있어가지고.
그러게 말이다. 그래, 어머니, 내일은 못해 가는겨.
별다른 그건 없는데.
어. 아이고, 그래. 비가 온다 해가지고 내일은. 그러게 말이다. 아이고, 여기는 포장을 아주 새로 싹 했구나.
음.
아이고, 그래 말이다.
다 잘해서 알았어.
그래 말이다. 그래, 보따리를
커피는 다 묻나? 알고 있나?
쪼까 있다.
먹어보자.
아이고, 그 맛있는 걸 아직까지 안 드셨어?
맛있어?
아이고, 그 나는 어제 다 먹다 그냥.
음.
하루에 그냥 조금씩 조금씩 무, 무가지고
따놓고 그래 먹어도 되나? 그럼 김이 나가서.
그래서 이게 저 막아놓고 이렇게.
그래. 그, 어, 그럼 막아놔도 되더나? 우리도 하나 따면 다 못 마시면은.
그러니까 왜 그 조그만 병 하나 있으면은 거기다가
음.
해가지고 그냥 밥 먹을 때도 그냥 조금 마시고 잠자기 전에도 조금 마시고 그런 말이야. 아이고, 어머니 안 드시려면 나 주시든가. 아이고,
그래, 그럼 니 줄게. 가져가라.
아이,
왜냐면은 그 하나 흘어가지고 둘이 더 못 먹으니까 남기고 하고 또 김 서리고 또 버리게 되면 아깝잖아. 어떤가 먹고 싶긴 하지만은 뭐 한 모금 먹을 거.
아이고 얄궂어라.
다음에 더울 때 한번 사 먹어보지 뭐.
아이고 얄궂어라. 어머니 그게 그냥 저 과실주인데 그냥 이제
사이다 맛이야?
아니야, 아니야. 그냥 술이, 술인데, 그냥 사과 맛이 나지. 사과 가지고 만든 거라서.
전방에 과속 방지턱입니다.
그냥 사과 맛, 그냥 술이야. 아, 알코올은 사 점 오 퍼센트고. 그리고 이쪽, 그, 이- 나는 옛날에 영국에 있을 때 가끔 마셨거든. 그래가지고.
구 년 됐구나. 양정중학교. 아홉 번째 생일을 축하합니다 하는 거야. 구 년 됐구나.
아, 그랬구나. 벌써로 그래 됐는가?
음. 음, 여자는 왜 길 한복판을 왔다 갔다.
근데 여기서 말한 거 아마 들릴 거라면 가까워서.
안 되지.
어, 나도 저번에 한번 가는데 횡단보도 앞에서 천천히 가는데 바로 앞에 서 있는 사람이 에이, 왜 빨리 안 가냐 그런 말을 해. 자, 여기서 아, 나는 여기로 그냥 바로 가거든. 여기 이게 지름길이거든 이게.
음.
그래서 이제 거기로 이제 바로 어 그래 몰랐는데 이렇게 쭉 와도 되고 어 그래 저쪽이 이제 조금 더 가깝지.
이것도 공원이 있네. 음. 음.
아이고 꼬맹이를 데리고.
어린이집에서 여섯을 데리고 오는가 보다. 아이,
그래 젊은 여친네가 아 새끼를 데리고. 자, 오늘은 자리가 있을까 없을까
있어야 되는데.
모르지. 보자 보자. 저 웬 강아지가. 자, 오호, 오케이
아, 있다. 무엇이 농짝을 또 버렸네. 또 하나 나가고 나 또 기들어왔네.
오케이. 가방도 버렸네. 누가 이, 어, 잠깐만.
무엇이 이사 갈란갑다.
아, 무엇이 이사 나갔네.